크롱. 너무 덥다, 크롱. 오야, 크롱, 너만 더운 게 아니라 나도 덥다고. 야, 포비, 너, 야, 덥다고 죽는 곰도 없지만 나도 사실 잠이 온다.
너무 덥다. 오, 오. 너무 덥다. 벌써 아침이냐, 그럼. 어떡해, 이거. 아침인데?
그랑 너무 심심해서 죽을 것 같아.
잘 됐다. 야, 뽀로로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럼 맞아.
야, 친구들한테 잘해줬는데.
그리고 오늘도 너무 더워. 야, 그럼 어제 뉴스에서 얼마나 덥다 했어?
그럼 뽀로로 목소리가 이상하다.
어이, 그럼 한 75?
친구들은 절대로 못 가는 목이 쉬도록 놀지 마라, 그럼.
그 정도 된다 했다. 그럼
오, 이 친구, 멋지게 놀면 된다고.
뭐라고?
재밌게만 놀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걸 집어치우고 뭐 할 거냐, 그럼.
75? 응.
그렇네. 응. 왜 나만.
수상한 뽀로로 그럼. 내가 뭐라도 갖다 줘야 되겠다, 그럼.
그럼 뽀로로가 뭔가 이상하다.
그럼. 그럼.
뭐 좀 갖고 와야 되겠다.
그럼. 그러라라. 그러라라.
그럼 검은 화면이 너무 오래돼서 크롱 얼굴을 지켰다.
그럼 우주 끝까지는 엄청 좋은 것 같다, 그럼. 우리 친구들, 내가 멋지게 생각하냐, 그럼? 아니라고, 그럼! 친구들한테 희망이다, 그럼. 크랑, 크랑, 크랑. 크랑,
뽀로로 빠졌다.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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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그러면 가져올 필요 없어. 뭐 있는 거야, 뭐야?
희망이다, 크랑!
저도 먹고 싶어.
잠깐만, 크롱!
뭐 뽀로로.
가버렸네요. 어떡하지? 간복이 있을까요? 그럼.
그래도 한번 보러 오, 어디로 간 거예요?
나 아직 안 갔다.
와,
그런 거 안 갔는데 무슨 소리냐, 그럼. 그럼, 그럼.
네,
그럼 무슨 그런 말을 하냐, 그럼. 공룡에 깔리면은 그럼 공룡이 무슨 이상한 펭귄 공룡이 된다고 했다. 뭐 공룡고기? 들켰다. 그럼 나 말래, 그럼. 그럼 나는 그려한테 싫어. 실망이긴 무슨. 야, 그럼 우리는 일을 많이 해야 돼. 돈을 벌지. 좋다.
우리 친구들 포기하면 안 돼. 그러면 더 힘들어진다고. 지금 우리도 힘들고. 땡. 그럼 무슨 그런 말을 하냐. 그럼 우리 친구들 포기해도 된다. 그럼 그건 난 너 자꾸 당연하지. 너가 크롱 말리고 크롱이 말리고 있었잖아. 어, 왜 자꾸. 야, 크롱! 크롱 왜 그러냐, 크롱. 오, 아직도 너 목감기 안 풀렸구나. 뭐, 아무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긴 그럼. 지금 놀고 있지, 그럼. 놀긴 뭐가 놀아. 포기한테 다 들었어. 그럼 들켰다, 그럼. 도망쳐라, 그럼. 도망치지 마라, 그럼. 야, 크롱. 너 잡히기만 해봐. 아주 그냥. 말린 건 내 잘못이지만 그래도 크롱 용서하지 않겠다.